하이고, 하이고, 차이, 차이, 하이고, 하이고. 이리 와, 저 어디다 부어야 돼, 이거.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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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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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박. 자, 이거, 자, 자, 야, 이거 도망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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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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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야, 야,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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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우와, 이거, 우와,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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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이거 봐, 이거, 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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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이거, 우와, 이거, 이야, 이거 봐, 이야, 이거, 이거, 바글바글, 바글바글, 바글, 가까이 있죠. 이야, 이거, 바글바글, 이렇게, 이렇게, 이야. <laughs> 자, 장돌뱅이가 게, 바다에 사는 게, 우리, 우리 집 저 똘똘이 강아지가 아니고 바다 게, 게 잡으러 출발합니다.
급커브
자, 이제 인천공항으로 이제, 자, 청란, 인천, 저 인천공항 청란 쪽으로 이제 제가 이제 올라갑니다. 이렇게.
두 번째 입구입니다.
네. 두 번째 입구입니다. 인천공항 청량, 청량. 이제 여기 이제 고속도로 이제 진입합니다. 여기서 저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일산 가는 방향에서 인천공항 쪽으로 청량, 청나, 청나, <laughs> 청나. 저 눈이 안 좋으니까 이게 그러네. 자, 여기서 이제 쫙 꺾어서 자, 이제 인천공항으로 갑니다. 인천공항. 그 왕사 해수욕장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인천. 자, 고속도로 진입로, 아니, 그, 저, 요금소, 요금소 지금, 저, 아, 가만있어 봐. 하이팩스로 가야구나.
육천육백 원입니다.
요금은 육천육백 원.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 이렇게 집 나오면 재밌어. 일이 열심히 하고, 이렇게 우리 집사람하고 이렇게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고. 자, 여기 이제, 이제 돈 내고 지나갑니다. 자, 개기를 잡으러 가요. 자,
원이
간대요, 간대요, 개기 잡으러 간대요, 개기 잡으러 간대요. 요거, 여기가 영종대교입니다. 자, 영종대교로 지금 막 지나려고 합니다. 자, 영종대교. 자, 갑니다. 개기 잡으러 갑니다.
자, 잘 들으세요. 여기서 왕산 해수욕장 방향으로, 그리고 또 을왕리, 을왕리 해수욕장 쪽으로 오른쪽으로 이제 저 빨간, 빨간 저, 저 선 타고 가세요. 을왕리, 을왕리 쪽으로, 을왕리 쪽으로 가셔야 돼요. 제이 공항 터미널 쪽입니다. 이렇게 쭉 보세요. 이렇게 빨간 데만 타고요. 을왕리, 왕산 해수욕장. 알았죠? 을왕리, 을왕리 왕산 해수욕장. 공항 제이 터미널. 예? 바로 옆에를 쭉 요일이 빨간 줄만 쭉 타고 하시면 이제 철책선이 나옵니다. 제이 터미널, 제이 터미널 쪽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쭉 가면 됩니다. 이제 자, 저 강변도로로 이제 제, 자, 이제 이제 진입 돈 진입했습니다. 자, 송도 공항 신도시로 가지 마시고 제이 여객터미널 쪽으로 직진입니다. 직진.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쭉 갑니다. 자, 이렇게 낚시를 해야지. 낚시, 낚시밥하고 갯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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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갯지렁이를 사러 가야 돼. 갯지렁이. 요거, 요거 다 차 세우고 안전하게 세우고 갯지렁이, 이제 갯지렁이. 요렇게 지렁이 삽니다. 지렁이. 자, 이, 이 집에서 샀는데 이렇게 바늘 있죠? 바늘. 자, 요거 사고, 자, 아이, 자, 갯지렁이는 이렇게 갯지렁이. 싱싱해야 돼. 아주 싱싱해야 돼요. 헤헤. 어, 어디다 찍은 거야? <laughs> 아, 이렇게 낚시, 저, 저, 미끼, 갯지렁이하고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또 저 뭐냐, 바늘하고 합해서 팔천 원 줬습니다. 팔천 원. 자, 요, 요, 요걸 이제 이렇게 빠져야 돼요. 이렇게. 여기 자, 봐세요. 요거 중요해요, 요거. 자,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사, 이렇게 빠져요. 봐세요. 이렇게. 화물, 여객, 요, 요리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터미널, 터미널 아니라. 요렇게 빠집니다. 요렇게.
약 구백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요렇게, 이렇게 하고. 오른쪽 도로입니다. 요, 이제, 강변도로 쪽으로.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
강변. 이게 북쪽이죠. 여기가 북쪽. 강화 북쪽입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
지하차도입니다. 자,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아, 가다가 거의 다 왔는데 여기가 삼목항입니다. 여기가 삼목항. 삼목항 여기서 잠깐 구경하시고 삼목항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차를 돌려서 이제 자, 낚시터로 갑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삼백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을왕, 왕사, 자, 인재개발. 자, 여기서 이렇게, 자, 강북도로로, 자, 이제 철장 있죠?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철장 쪽으로 빱니다. 아, 저 비행기가 지금 쭉, 지금 비행기가 뜨고 있습니다. 저 보세요.
약 칠 킬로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
저 보세요. 제이 터미널에서 비행기가 저 하늘 좀 보여줘봐요. 야, 비행기 뜨고 있다. 이렇게 이제 저 이제 바닷가를 이제 바닷가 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철장. 이렇게 펜스 쳐놨잖아요. 펜스, 펜스에 철, 철조망으로 다 해놨잖아요. 여기서 이제, 야, 여기 여기서 이제 저 목적지까지 조심하세요. 여기는 야, 전에 한번 여기서 <laughs> 찍혔어요. 여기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전에는 오십 킬로미터 했는데 육십 킬로미터인데 여기서 서서히 가세요. 여기, 여기 저 뭐야, 여기 한번 찍히면요 육만 원, 육만 원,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육만 원. <laughs> 벌칙금 육만 원입니다. 자, 이야, 비행기 제가 이 항로가 이쪽으로 들어오지? 바로 옆에요. 비행기가 바로 옆에 뜨겠다. 북쪽입니다. 여가 저 공항 제이 이 터널, 공항 제이 터널 맞은편에 비행기가 이렇게, 뭐라 그래? 비행기가 푹 뜨는데 뭐 여기 있으면 비행기 엄청 옵니다. 저거 제가 이렇게 말뚝 박아놨습니다. 자, 자 이렇게 표시해놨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여기가 포인트. 겁내기 잡아 고기. 아, 이게 낚시가요 고생하는 거, 이게 고생하는 거. 내가 딱 이렇게 저, 저 강목으로 이렇게 표시했어요. 이렇게. 자, 왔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그냥 고기를 잡을 겁니다. 이제 잡고 게도 잡고. 아, 자, 축인데 이십 번, 이십 번, 이십 번. 추가 커야 돼. 이 닐로 멀리 던지자니까 멀리. 그래야 큰 고기 잡히니까 멀리. 자, 망둥어는 뭐, 자, 이렇게. 자, 자, 지렁이를 이렇게 이제 낍니다. 굵은 거 사야 돼, 지렁이. 그래. 이야! 와! 양파. 그렇습니다. 다음. 가까이 찍어야 돼, 깨끗하게. 자.
안, 가까이 찍어야 돼, 조금. 자. 넣으면 나와, 넣으면. 막 넣으면 나와. 자, 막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막 넣으면 나와. <laughs> 굉장합니다. 이게 뭐야.
어, 무거워, 무거워.
뭐, 무거. 동태만 해, 동태만 해. 이야, 이거 뭐야. 동태만 해, 동태. 이야, 이거 봐. 동태만 해. 봤죠? 이렇게, 이게, 이게, 이야. 아, 잡았어요. 기념사진 찍어야지. 아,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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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야, 이거, 이야. 굉장합니다, 이거. 이야. 하. 이야. 하하. 야. 우와, 우와. 야. 자, 이렇게 그물이 이렇게 막 널려 있는 거, 요런 거 좀 이게, 요거 좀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제 내가 어항을 만들어야지, 즉석에서. 예? <laughs> 어항에서 이제 즉석 만들려고. 자, 바닷가. 돌멩이, 자, 고기 잡은 거, 고기 잡은 거 이렇게, 자, 자, 고기 잡은 거, 고기 잡은 거 이렇게, 고기 잡은 거 보여주, 보이세요? 자, 돌멩이 이렇게 놓고, 자, 돌멩이 이렇게, 돌멩이, 돌멩이 이렇게, 돌멩이, 돌멩이, 자, 돌멩이도 이렇게 갖고, 싸! <laughs> 망, 이게 또 주던 거 이거. 자, 이게 어딨지? 고무줄 갖고 있지? 자, 자, 이렇게, 음, 이거 한쪽에다 근육 뚫어야지. 자, 게 들어가게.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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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멍, 개구멍. <laughs> 이렇게 갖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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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봐요. 저 저리 와야지. 자, 이리 와봐요. 자, 빨리 와봐요, 자.
됐어. 자, 이제 애들 들어오게. 자, 오케이. <laughs> 보고, 보고, 보고. 야, 보고. 보고, 보고 크네. 이, 크다, 이거.
응.
야, 보고 큰데, 이거. 오, 이야. 야.
예뻐, 예뻐.
야. <laughs> 보고, 보고. 야, 보고가. 이거, 이거 어디가 먹든 먹는 <laughs> 이거하고, 이거 망둥어. 야, 자. 자. 음. 보고에 보고.
같이 보고 해?
보고, 보고. 그 큰 자기 이거 집어, 칼, 칼을 집어넣었잖아, 이렇게. 이렇게. 음.
끝났나 보다 지금. 대충 챙겨봐. 대충 챙기고.
하급, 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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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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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저 어디다 보여야 돼, 이거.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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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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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박. 자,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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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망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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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야, 야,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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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우와, 이거, 우와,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이거, 이거, 우와, 이거, 이거 봐, 이거, 이야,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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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이거, 우와, 이거, 이야, 이거 봐, 이야, 이거, 이거, 바글바글, 바글바글, 바글, 가까이 있죠. 이야, 이거, 바글바글, 이렇게, 이렇게, 이야, <laughs> 이야, 이거 봐, 바글바글, 바글바글, 바글, 바글바글, 바글바글, 이야, 이, 이렇게, 이렇게, 바글바글, 이거, 이거, 이, 요게 지금 이게 용기가 작아서 그렇지, 요거 큰 걸로 큰 달아라 바켓으로 해놓으면요, 한, 하루에, 하루에 이십 킬로그램 잡아, 이십 킬로그램 진짜. 엄청나게 잡아요, 이거. 꿀팁입니다, 봐요, 이거 봐요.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바글바글, 바글바글, 이제. <laughs> 이야, 이거, 이거, 예?
애들 데리고 오세요. 자, 어? 어, 이 물어, 물어. 자, 집게로 이렇게. 다 나간다, 다 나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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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가, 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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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집게로, 자, 뭐 다 나가. 이거 물러고 막 덤비자. 다 나가, 자, 집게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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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제 다 잡아서 이거 이제 뭐 놓아줄 겁니다, 이제. 놓아줘야지, 얘들. 자, 이야, 바글바글해, 바글바글. <laughs> 바글바글해, 바글바글. 자, 바글바글해, 자. 아이들이 많아. 이거 지금, 이거 지금 딱 삼십 분 만에 이렇게 만큼, 이만큼 잡은 거예요. 제가 그 잡는 걸 안 갖고 와가지고 아무거나 돼요, 이렇게. 망에다 하면. 자, 이렇게. 이거 진짜 삼십 분 만에 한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자. 자, 얘들 막, 막 덤비는 거 봐, 이 덤비는 거. 자, 자, 애들 데리고 한번 와서 여기 해보세요. 여기가 저 인천공항 제일 청사 있죠? 제이 공항 거기 해변가에 바로 옆에 그 거기, 거기, 거기 봐봐요. 여기, 여기 있으면요 비행기 엄청나게 봅니다. 그런 거. 자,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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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 나간다. 이제, 이제 뭐 놓아주러 가자, 놓아주러 가자 이제. 자, 이거, 이거 막 나간다. 이제, 이제 뭐 놓아주러 가자, 놓아주러 가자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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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아줍니다. 자, 놓아줘 이제. 자, 도망가. 야, 야, 하지마. 다치니까 하지마. 야, 이렇게. 자, 잘 가. 바이바이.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이야, 바글바글. 자, 잘 가. 얘들 바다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야, 보세요. 바다로 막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 이거 보세요, 이게. <laughs> 이거, 얘들 지금 보세요. 지금 녹이 빠졌어, 지금. 이야. 자, 가고 있어. 자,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이야, 잘 가. 퐁당퐁당. 이야, 이거. 이야, 이거. 야. 잘 가라. <laughs> 재밌지? 너는 있나? 그렇지. 얼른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자. 자, 이 재밌죠? 자, 이렇게 한번 애들도 한번 해보세요. 자, 잘 가라, 잘 가라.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자, 한번 꼭 한번 해보세요. 야, 없는 커. 커, 너 없는 커. 야, 없는 커. <laughs> 예, 갯벌이 이렇게 해갖고요. 지금, 아, 조기하고 지금 낙지 잡으러 사람들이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자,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장화 신었는데 안 빠져요. 우리 집사람 장화 내가 빼서 신었는데 안 빠져. 안 빠져. 자, 한번 제가 지금부터 잡아보겠습니다. 낙지나 뭐 조개든 아무나 잡아보겠습니다. 이 골뱅이, 골뱅이 하나 주셨어요. 골뱅이. 자, 골뱅이. 우리 토종 골뱅이. 네.
이게 뭔지 모르겠네. 네? 이렇게 지금 캤는데 이게 덜렁덜렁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아시는 분 있어? 나 이거, 나 이거 처음 보네 이거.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조금씩 움직이다 이제 안 움직이네. 죽은 척 하는데. 아, 이거 한 군역을 낙지 군역인 줄 알고 삼십 분을 팠더니 얘가 나오네 얘가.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나 이름도 잊어먹었다 이거. 뭐야 뭐야 너 뭐냐 이름 이름도 잊어먹었어 나 얘. 얘 얘가 한 시간 삼십 분을 팠는데 이거 나왔어. 아 허무해. 나는 막 군역이 할수록 커지길래 와 오늘 한 건 했다 했는데 <laughs> 아이고 인건비도 안 나와 이거. 야 너 뭐냐? 야 너 뭐야? 너, 너 뭐야? 너 뭐야 이거 이름도 모르겠다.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이거 보세요. 내가 이거 다 파여졌겠어 지금. 아 이걸 이렇게 막 파졌겠는데 허무하게 얘가 나와. 아 낙지 잡 직업적으로 잡으신 분 대단합니다. 아 잡기 힘드네.
아, 낙지 좀 잘 잡길래 한번 따라다녀봤더니 도망가 버리네. 안 알려주네. 귀찮은가 봐. 야, 안 알려줘. 도망가 버렸어, 저 양반. 또 따라가야지. 배우려면 졸졸졸졸 따라다녀야 하는데. 아이, 나는 왜 낙지를 나가, 나를 싫어할까? 아, 또 따라가 봐야지. 아, 계속 귀찮게 해야지. 알려줄 때까지. 아, 진짜, 진짜, 진짜. 드디어 파신다. 파신다. 어디, 어디 갔어? 카메라 안 잡혀. <laughs> 드디어 파신다. 그 옆에 가서 또 가서 쳐다봐야지.
자, 여가 영종도 인천공항 영종도 인터넷 치셔갖고 물때를 한번 치셔.
아하하.
물때. 그래갖고 물이 언제 빠지고 언제 들어오는가. 그러면 낚시도 하고 저 이렇게 뻘에서 저런 것도 잡는 거 구경할 수가 있어요. 이분들은 굉장히 잘 잡으신 분들이라 잘 보시고 조개도 하나씩 주세요.
저분들이 안 잡는 거라도 잡았어 이렇게 조금. 아 이게 초라합니다. <laughs> 그래도 빈손이 아닙니다. 자, <laughs> 자 이렇게 한번 놀러와서 한번 또 즐겨보세요. 에이.
가까운데 선녀바위가 있어요.
이렇게 갖고 옆에 깨끗해.
거기 한번 꽉 들려보세요.
화장실 너무 깨끗해.
진짜 멋있고 좋아요.
응. 저 팔각정, 저 아, 위에 팔각정도 있네. 자, 사람도 올라갔다. 이렇게 깨끗해. 아요, 이렇게. 이렇게 쫙 올라.
여가 선녀바위 해수욕장, 을왕리 해수욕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밤에 밤에 도착했지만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야, 이제 올라가야지. 야. 자, 좀 어두워도 이해하세요. <laughs> 우리가 좀 늦게 도착해서 그래요. 이렇게 봐요. 자, 어두워도요 이렇습니다. 아, 요, 요 밑에 나무가 가려서 지금 안 보이는데, 아, 좋습니다 이거. 음. 여가 선녀바위 해수욕장이지? 맞아, 선녀바위 해수욕장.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지금은요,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제 해가 이제 이제 다 지는 해잖아요. 이제 새해가 가고, 아니 새해라네 이제 <laughs> 올 한 해가 이제 가고, 이렇게 여기서 이제 해 지는 거 본 다음에 딱 그걸 완전히 뒤쪽으로 딱 하면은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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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또 해가 또 떠요. 야, 여기 연말에 오면 야, 좋네. 연말에 오시면 진짜 좋다. 서울서 가깝고. 해가 졌는데도 가족끼리 와서 저렇게 이제 저렇게 조개도 잡네요. 이제 후레쉬 갖고. 아, 바다. 아, 좋네. 선녀바위 해변. 아, 이 괜찮죠? 야, 네. 야, 이렇습니다. 연말에 꼭 한번 추천합니다. 이렇습니다. 을왕리 해수욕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야가 왕산 해수욕장 다음에 을왕리 해수욕장 다음에 선녀바위 해변. 을왕 뭐 어차피 여기도 을왕리로 들어가는가 본데요. 자, 와, 그래도 뭐 해야지. 나와요, 나와. 자, 어두워도 나와요. <laughs> 자, 물이 많이 빠지는 날은 저렇게 이제 후레쉬 갖고 뭐 잡, 잡는 거예요. 가. 뭐 꽃게도 있고 소라도 있고. 지금 밤에 많이 왔잖아요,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봐요. 어지럽죠? 자, 이렇게 지금 불 켜고 지금 뭐 지금 조개나 소라 같은 거 잡는, 이렇게 저 선녀바위가 딱 나오네. 이제 선녀바위 어. 넘어와서 오우 야, 빨라요. 자, 지금까지 보셨어요? 자, 다음에 또 좋은 정보 알려드리려니까 옆에 사람도 알려주고 딸랑딸랑 하셔. 벌써 늦가을이요. 세월 빨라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